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우리 초량교회 가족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삼월 삼일 초량뉴스 진행을 맡은 차현주 목사.
강동우 목사입니다.
목사님, 초량뉴스가 벌써 한 달 만이에요.
아, 벌써요? 한 달 사이에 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봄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봄하면 벚꽃 아닌가요? 저는 우리 부산에 내려와서 처음 진해 군항제 갔을 때 그때 그 기억, 그 감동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 목사님 이야기 들으니까 그런 진한 감동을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다시 새롭게 맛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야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묵상하고 그 은혜를 맛보기에 가장 좋은 시즌, 바로 고난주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삼십삼 일간의 특별한 여정을 시작했다지요.
네, 그렇습니다. 삼월 일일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온 성도가 함께하는 사복음서 통독, 일명 삼십삼 일간의 십자가 묵상 프로젝트입니다. 삼월 일일부터 고난주간 마지막 날인 사월 이일까지 매일 정해진 분량의 사복음서 통독을 하는 것입니다.
네, 뒤를 보시면 통독 스케줄이 나와 있습니다. 매일 정해진 분량을 읽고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여러 번 읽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매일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통독한다면 더욱 좋겠죠.
네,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한 목소리로 읽어도 좋겠고요. 아니면 돌아가면서 읽어도 좋겠네요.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읽은 후에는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어 주세요.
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통독하는 모습을 사진 또는 동영상으로 촬영하셔서 보내주시면 교회 게시판에도 게시하고 또 시상이 있다고 하니까 더욱 즐겁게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아참, 목사님, 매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에 줌 영상으로 모인다면서요?
네.
목사님, 이건 무슨 시간입니까?
모든 성도들이 온라인상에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만나서 토요일 한 장 분량의 성경을 통독하고 한 주간 읽으면서 받았던 은혜를 서로 나누고 격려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참여하는 거죠?
먼저 매주 신청을 받습니다. 매주 금요일까지 담당 교역자님에게 신청해 주시면 신청하신 분들에게 토요일 당일 줌 안내 링크가 발송이 됩니다. 그 발송된 링크를 따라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혹 줌 영상 참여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도 줌 영상이 그대로 송출된다고 하니까 함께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
주일 실시간 예배 영상 링크처럼 모두에게 다 보내주신다 이 말씀이시죠?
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안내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매일 사복음서 통독과 함께 삼십삼 일간의 십자가 묵상 프로젝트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매일 가족과 함께 천 원씩 구제금을 적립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아진 구제금을 헌금하시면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사용됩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그 사랑을 흘려보낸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배기 성도라면 우리 주님과 사랑에 빠져 살아갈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이번 삼십삼 일간의 여정을 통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이 가슴 깊이 경험되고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이 다시 새롭게 회복되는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화이팅!
초량교회 화이팅! 돌아온 주일에 뵙겠습니다.
돌아오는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줌에서 먼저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초량뉴스였습니다.